부산에 사람 진짜 많다.
그니까.
뭐가 많다고? 사람.
사람.
이거 그냥 식사 살 때 천 원 추가인가?
한식 진짜 오랜만에 먹네.
응. 진짜 미쳤다. 응, 응. 그리고 편의점 음식도 맛있었고.
응, 편의점 음식이 진짜.
다 먹었는데 요새는 우리나라도 다 너무 잘해서 그런 거 응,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야겠다, 진짜.
어, 여기도 괜찮. 여기 이어져 있네.
이어져 있네.
어디가 끌려?
어디가 끌려? 다 분위기가 완전 달라.
당연히 골라야 돼.
왜?
왜냐면 우리가 밥집 골랐으니까. 너가 땡기는 데가. 어, 밖에 앉을까, 우리? 좋아.
계세요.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게 나온다.
어? 너무 신기해. 먹어봐.
나 전쟁 남. 야, 옷에 옷에. 아니, 나 전쟁 났어.
괜찮아, 이따 치면 돼.
어, 나 이래서 티라미수 케이크가 개웃겨.
음, 맛있다.
달달하니.
아, 날씨 너무 좋아. 한 삼, 삼, 사십 분 아니야?
안 걸려? 아, 그럼 한 한 시간 내외로?
음. 좋다.
그냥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는 게 좋아.
여기서 이름 써.
타일러도 있던데?
Yes.
생각났어.
아, 너무 귀여워. 나 진짜 처음 먹어봐.
그리고 너네들 거야.
에?
뭐야?
뭐야?
젓가락.
무슨 맛이야?
그냥 간장 꿀?
음, 간장 꿀떡.
어, 이거 귀여워. 강아지 그려져 있어.
근데 양말이야?
귀여워.
양말이야.
어, 발가락 양말이다.
어, 그거 양말.
헐.
너 이런 <laughs> 신발 있지 않았어?
나 타비슈지.
근데 이거 젓가락이야.
감사합니다. 어머, 이게 뭐야.
고마워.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물티슈 있으니까 걱정 말고 드세요.
와, 처음 먹어봐.
진짜 갑자기 부산에서 당근. 어, 진짜 맛있는데?
음. 이거 심지어 개싸.
진짜?
이거 백 엔이야.
백 엔이면 얼마지?
구, 천 원.
구백팔, 구백팔십 원.
한 개에 삼백 원짜리야.
아, 진짜 맛있다.
편의점에 다 있어, 당근.
너무 맛있어.
맛있다.
아니, 편의점에 잔뜩 사놓으면 아침에 뭐 먹을 거 귀찮아. 드론 자격증 그런 거 사업 지원도 받아.
좋다.
음. 바로 모레부터 털어.
우와.
아싸, 너무 쇼파했어요. 일곱 시에서 오후 일곱 시랑 오후 아홉 시 이렇게 두 번 한대.
여기도 그런가?
짱 크다.
그런 재난을 생각해 본 적이 없잖아. 다시 하고 다녀. 집에서 불이 다 챙겨. 전화 온다.
무서워.
어. 어머, 어머, 무서워.
지금 내가 딱 세봤는데 지금 탄생한
음.
정상 국물.
하늘 너무 이뻐. 얘들아, 여기 봐봐. 동영상이지롱. 너무 신기해. 와. 좋다.
혼자 오셨어요?
미쳤냐고?
혼자 오셨나봐요.
야, 미쳤어.
인연 있어요?
우와.
저기 있는 사람을 여기서 찍는 게 없어.
내 말이.
우리 뭐 사기로 했지? 물이랑?
이거 두 개 살까?
그래?
나는 물 많이 안 먹어.
그래. 두 개면 되겠다. 두 개면 되겠다.
또 뭐 사?
아니야?
대박.
아, 미안해.
대박. 보여? 우와. 우와. 대박.
뭐 글자 만들었는데?
오, 우와, 우와.
와, 미쳤다.
와. 대박. 이거까지만 보고 가자.
글자인데 이것도? G E X X O.
우와. 대박. 오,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와,
헉? 어떡해, 가야 되는데.
하트.
<laughs> 가야 되는데. 아, 이거까지만이다. 우와.
와, 미쳤다.
대박.
야, 닭살 돋았어.
와.
한 사람당 한 개씩 하고 있는 건가, 저거, 저거.
왜 뛰어? 몰라. 왜 뛰어?
또라이 아니야?
왜 뛰어?
아니, 또라이 아니야?
여기 뭐야?
그래서 우리는
어머, 헉! 진짜 이쁘다. 아, 머리.
낭고스.
눈 뜨자마자 먹었어, 누웠어.
아침에 먹었어?
어, 눈 감고 먹었어. 어, 누워서 눈 감고 바로 넣었어. 왜냐면 사실 어제부터 먹고 싶어.
음.
맛있지?
응.
여러분, 갑자기 전화 아까
어? 어우, 셔. 어우, 셔. 어, 신데 중독성 있네.
응.
우리 몇 번이야? 아직 멀.
그렇겠지? 그냥 대충 받쳐 먹으면 될 것 같아. 짱짱 맛있는데?
맛있어.
음. 아, 너무 맛있어. 맛있다.
슈크림 맛 대박.
그치, 맛있지.
짱 진해. 응.
저거 들어봤는데?
어, 나도.
드라마 오에스티 아니야? 공짜 콘서트 즐기기, 공짜 콘서트.
개웃겨. 아니, 개웃기다고. 어디서 들어봤어, 근데 저건 진짜 확실하게.
들어봤잖아.
와, 저 가수인가 봐.
브레이크? 데이브레이크래. 데이브레이크 아는데?
진짜.
우 들은 거야.
아니,
들었다 놨다.
해야 되나? 어제 그 말했잖아. 바람이 밀어주면 밀릴 때 있다고. 여기야. 나 하루는 거의 원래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아.
테이블 앞으로 한번 붙어보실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스캠이네, 스캠. <laughs> 너무 잘. 어머머머머. 맞다.
어.
너무 귀여워. 응?
그런가 봐.
카페 오른쪽, 스토어 왼쪽 카페? 사진 찍으라는 거지.
어.
연예인이네.
뭐 해놔?
아니 슬쩍슬쩍 카메라 위치 확인하는 거 싫어해?
근데 엄청 관리를 잘 받은 것 같아.
우리 사이로 막 지나가네.
어, 나, 나도 내.
나 좋아, 나 좋아.
좋아해, 어떡해, 좋아해.
아, 나 진짜.
야, 너 좋아해. 더 해달래, 더 해달래.
어머 어머 어머, 자기 운세 비치는 거 봐.
어쩔 건데.
엥? 엥?
엥?
아니, 눈만 그늘에 넣는 거 개귀여워.
아니, 카메라 들어가는 거 맞지?
뭐?
쳐다본다. 시도야.
시도? 도시?
우유에 에스프레소.
아, 음, 커피 맛있다. 매웠어.
진짜 매웠어. 너는 어떤 느낌이 좋아?
난 따뜻한 느낌.
난 이 느낌.
난 이거 숲. 초록색. 아니, 이런 거 따뜻한 느낌. 다 들어가도 되는 거야? 야, 진짜 이뻐.
나, 나 한 발씩 간 거 봤어? <laughs> 나 개 무서웠어.
차, 차.
오! 추억이야, 얘들아. 어, 이제 바람 부네. 바람 부네. 아, 뭐야. 어, 모래, 어, 모래 바람. 어, 어머, 어머, 어머. 아! 야, 뒤돌아, 뒤돌아서 걷자. 뒤돌아서 걷자. 우와.
어? 어, 임대다.
임대?
<laughs>
임대. 안녕.
아, 개웃겨.
임대 안녕.
파스타에 들어간 해산물은 다 맛있어. 왜 그럴까?
맛있으니까?
정답이야.
감사합니다. 물 마셔야겠어.
성수다, 성수. 이십이 평이야.
신우 먹어봐.
감사합니다.
뭐가?
어, 약간 비 온다, 이제.
비? 어머, 그러네.
어, 막, 비 빗방울 많아. 먹고 싶을 때 먹어.
사왔다고? Thank you.